어우, 초췌. 아, 어우, 초췌. 어우, 초췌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십이월 오일 수요일 vlogmas 다섯 번째 날이 왔습니다. 아우, 진짜 오늘 너무 피곤하네요, 진짜. 아우. 제가 오늘 점심으로 새우 카레 라이스를 먹었거든요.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운동을 하면서 좀 식단 조절도 같이 하고 있는데, 어, 점심은 그냥 일반식 한 반 정도 먹어요. 근데 이제 제 트레이너 선생님한테 뭐 사진을 보내거나 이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. 점심 오늘 뭐 먹는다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오늘도 이제 말씀을 <laughs> 드리는데 오늘 먹은 만큼 빡시게 운동하겠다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 진짜 막 두려움에 떨면서 운동을 하러 갔고, 아 오늘 진짜 너무 빡시게 했습니다. <laughs> 마지막 운동하는데 막 어지러워가지고, 원래 저 피티하고 나서 유산소도 좀 열심히 하는 편이거든요. 근데 오늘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사이클 간단하게 돌리고 왔습니다. 친구랑 전화 통화하면서 <laughs> 그랬고요. 아우, 아우, 정말. 아우. 제가 사실 오늘 쌤한테 좀 오늘 좀 빡시게 해달라고 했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놈의 입방정 정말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. 새우 카레 라이스를 먹었다고 했잖아요. 사진을 보여드릴게요. 짠! 요 사진인데요. 맛있겠죠? <laughs> 저희 회사 근처 나름 맛집입니다. 어쨌든 제가 썸네일을 그날 찍은 사진으로 만들려고 하는데, 어, 오늘 찍은 사진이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. <laughs> 이거랑 아, 아침 식단 사진 그렇게밖에 없었는데, 어, 그래도 이게 좀 잘 찍은 것 같아서 이걸로 썸네일을 했습니다. 다들 썸네일 보고 오셨겠죠? <laughs> 네. 어쨌든 그런 비화가 있고요. 아, 이제 좀 서-, 사진 찍는 것도 좀 생각을 해야겠어요. 이거를 이러다가 진짜 맨날 밥 사진밖에 못 찍겠어. <laughs> 좀 생각을 하고 귀가할 때 사진을 여러 장 찍어놔야겠어요. 그렇고요. 그러면 오 일째 선곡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주제 바로바로바로 A song that makes you want to dance 라는 주제입니다. 당신을 춤추게 하고 싶은 바로 그 곡. 오늘의 선곡은 뭘까요? 공개하겠습니다. 묘한 분위기에 취해 너를 놔버려도 돼. 네, 태민의 Move였습니다. 이거 분명히 오늘 주제에 한 분은 분명히 언급하실 것 같아서 제가 선수를 좀 쳤습니다. 아하하하, 행복해라.
사실 저, 제가 막 춤을 많이 추는 편은 아니에요. 근데 저는 좀 잔잔하게 흥이 있어서 저에게 춤이라고 하면은 이제 운동장에서 달리기 할 때 이제 신나는 곡이 나올 때 약간 들썩거리는 정도? 그렇, 이렇게 막 들썩거리면서 뛰는 정도? 그런 정도의 흥이 저한테는 늘 약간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데, 아, 그래서 막 그 정도로 신나게 하는 곡은 또, 또 되게 많은 거예요, 생각해보니까. 그래서 이것도 오늘 이제 퇴근길에 계속 아, 뭐 할까, 뭐 할까 계속 생각을 했는데 내가 그동안 무슨 곡에 시, 신이 났었지? 하고 계속 생각을 해봤는데 이거를 딱 보는 순간 아, 이거다. 아, 정말 태민이는 짱이다. 정말 그런 생각을 했죠. 태민아, 사랑한다. 아, 뭐래? <laughs> 죄송해요. 아, 너무 또 방정 떨었어. 어떡해. 아, 네, 정말 제가 샤이니의 오랜 팬인데 태민이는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 링딩동쯤에 입덕을 했는데 진짜 태민이가 이렇게 멋진 아티스트가 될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. 사실 그때는 솔로 앨범이 나올까? 뭔가 그런 상상도 못했는데, 왜냐면 저는 샤이니는 왠지 언제나 팀으로만 활동할 것 같은 그런 생, 뭔가 생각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솔로로 나와서 이런 자기만의 색을 딱 구축하는 정말 건실한 아티스트가 돼서 제가 십 년 넘은 팬으로서 너무 뿌듯하고요. 아, 십 년이 넘었나? 한 구 년 됐나? 어쨌든. 우리 move 앨범 정말 좋으니까 이거 그냥 통째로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move 앨범에서 move 외에도 사 번 트랙 Heart Stop이라는 곡도 좋아하는데 이건 레드벨벳 슬기 씨가 피처링을 하는 곡이에요. 근데 약간 두 남녀의 목소리가 정말 잘 어울리고 저, 저는 그 슬기 씨의 그 이지적인 음색을 정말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 곡에 정말 잘 어울립니다. 그래서 오늘의 주제, 당신을 춤추게 하는 바로 그 음악, 그 음악에 저는 태민의 Move를 선, 선점을 했고요. 이 Move 겨울에도 참 듣기 좋은 곡이거든요. 분위기 있고. 그래서 올겨울에도 한번 무브병에 저와 함께 <laughs> 무브병이 재발하시길. 완치는 없습니다. 그리고 또 몇 가지 다른 곡을 소개를 해보자면 많죠. 엄청 많죠. 먼저 짠! Years and Years의 King. 사실 이 노래를 꼽을까 했어요. 근데, 어, 그래도 뭔가 태민의 Move가 좀 더 강렬하지 않나 해서 약간 이 곡이 좀 비껴나게 된 건데 이 곡도 엄청 신나는 곡이죠. 진짜 Years and Years는 진짜 캐치한 멜로디를 잘 잡는, 네, 정말 좋은 대중 가수 <laughs> 뭐래. 어쨌든 되게 저는 좋아하는 아티스트인데요. 사실 처음에 이 노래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어요. 저는 기본적으로 단조의 곡을 별로 안 좋아해요. 좀 단조의 곡은 약간 좀 텁텁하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그런 느낌이 있어서 별로 안 좋아했는데 어, 이 노래가 서서히 좋아지게 된 게 제가 계속 정말 제 의지와 상관없이 이 노래를 계속 들었기 때문이에요. 이 노래를 제가 영국에 이천십오 년에 여행 가 있을 때 들었기 때문이에요. 근데 그때 정말 티비를 틀어도 이 노래가 나오고 길거리를 가도 이 노래가 나오고 약간 우리나라 멜론 탑 백에 한 일, 이 위 곡쯤 되는 느낌으로 정말 정말 자주 나왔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그냥 이거 괜찮네? 하게 된 거죠. 그리고 이제 귀국해서 이 뭐야 앨범 이름이 커뮤니케이션, 이 Years and Years의 첫 번째 앨범인데요. 이 앨범을 쭉 들었는데 어휴 너무 괜찮은 거죠. <laughs> 결국에는 이 노래를 정말 좋아하게 됐다는 그런 이야기고, 이 앨범을 가장 듣기 좋다고 생각하는 때는 정말 더운 여름에 밖에서 달리기를 할 때입니다. <laughs> 좀 되게 가학적이죠? <laughs> 정말 더울 때 더워서, 더워서 미치겠어 하면서 이제 막 달리면서 어, 이 앨범을 들으면 네, 정말이지 이열치열 그대로입니다. 제가 지금 어, 스탠드가 꺼져가지고 지금 좀 조명이 어두워졌는데 양해를 부탁드릴게요. 그냥 계속 이어서 말을 하도록 할게요. 그래서 제가 두 번째 곡으로 Years and Years의 킹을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요. 여러분 그냥 조명 끄고 진행하려고 했는데 초점이 안 맞아서 갑자기 어, 급하게 지금 스탠드를 충전을 하고 있고요. 운동을 하시는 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playlist가 있어요. 짠! 나이키의 Just Do It Sunday라는 playlist인데요. 이거 되게 곡 괜찮아요. 곡 선곡 괜찮고 약간 그리고 되게 최신 음악도 많고 그래서 이게 꾸준히 업데이트 되고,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음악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약간 질리지도 않고 들을 수 있고 어, 좀 운동하시는 분들께 이 playlist를 한번 추천해봅니다. 여기 나이키의 Just Do It Sunday. 아마 Apple Music이나 뭐 스포티파이에 있지 않을까 하는데 저는 Apple Music에서 듣고 있고요. 어, 그렇습니다. 네, 이 playlist도 한번 추천을 해볼게요. 오늘은. 오늘의 주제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을 신나게 하는, 여러분의 몸을 들썩거리게 하는 바로 그 곡은 무엇인가요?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도 playlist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그러면 좋은 꿈 꾸시고 네, 내일 또 무사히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